자, 보십시다. 음. 그 어떤 동물의 유전에 대한 자료이다라고 했는데 이제 이렇게 말로만 설명이 다 나와 있으니까 텍스트로 나와 있는 것을 잘 키워드 뽑아내야 돼. 자, 봅시다. 몸색에는 검은색과 회색, 눈색에는 붉은색과 흰색, 날개 모양에는 작은 날개, 정상 날개가 있어요. 형질 몇 가지야? 세 가지. 그런데 모두 우열관계가 분명하죠. 그리고 회색 몸, 붉은 눈, 정상 날개 암컷과 회색 눈, 붉은 눈, 정상 날개 수컷을 교배. 그럼 표현형이 동일한 암수를 교배했다는 얘기죠. 뭐에 대해서. 그랬더니 에프 원에서 검은색 몸, 흰색 눈, 작은 날개인 수컷이 나타났어. 그런데 부모와 다른 형질이니까 이건 모두 열성, 열성, 열성인 거지. 그치? 이런 수컷이 나타났고 흰색 눈 날개에 흰색 눈에 작은 날개인 암컷은 나타나지 않았어. 그러면 눈 색깔과 날개 모양에 대한 열성, 열성이 암컷한테는 안 나타나 이 얘기지. 그럼 이 두 가지 형질은 적어도 어디에 있다? X에 있다. 가 설, 설명이 되는 거야. 자, 그럼 여기로 돌아가서 그러면 적어도 이제 어, 몸색은 A 세트로, 그 다음에 날개 모양은 뭐 B 세트로, 그 다음에 아, 아이고, 나 눈색을 B 세트로, 그 다음에 날개 모양을 D 세트로 표시를 한다면, 음. 자, 어버이대의 수컷은 적어도 음, large B, large D, Y는 들어가 있어야 되는 거지. 그지? 게다가 자손에서 열성이 나왔으니까 A도 분명히 잡종이었을까? 상염색체에 있다 하더라도. 자, 그럼 이제 암컷은 어떻게 돼? 일단 large A small a에 뭔가 이제 연관된 걸 갖고 있겠지. 그런데 나온 자손에서 이 자손의 지금 수컷에 대해서 뭐라고 했어? 열성, 열성, 열성이 나왔거든? 그럼 얘는 small a a에 small a, 아니 small b, small d, y 이게 있다는 얘기잖아. 근데 이제 저 암컷은 모두 우성이었잖아. 그렇다면 얘는 비디가 상인 연관으로 X에 들어가 있었어. 이런 설명 되겠지. 됐어. 그래서 요 놈이 기역이고, 요 놈이 기역이고, 요 놈이 지금 니은이야. 이런 상태야. 자, 그 다음에 어, 니은을 기역과 유전자형이 같은 암컷과 교배. 요렇게 교배를 해서 이런 얘기가 돼. 이렇게 교배를 했을 적에 자손 중에서 검은 몸, 흰색 눈 자손은 이백 개체이다. 그럼 확률이 얼마다? 사분의 일이다. 붉은 눈 정상 날개 개체가 사백 개체이다. 그건 이분의 일이다. 이런 얘기인 거지. 자, 그러면 자, 기역 니은을 교배했을 때 검은색 몸에 흰색 눈이야. 그럼 검은색 몸은 우성이야, 열성이야? 지금 회색이 우성이어서 이게 열성이지. 그 다음에 흰색 눈도 열성이지. 그지? small b가 발현돼야 되는 상태인 거야. 이해했어? 근데 그게 사분의 일이 나왔다고 표현을 했잖아. 그치? 그럼 이게 뭐 알고 싶은 거냐면 지금 사실은 비디는 이렇게 X에 연관된 건 알겠는데 A에 관해서는 사실은 분명하지 않았거든. 그냥 임의로 지금 상염색체 배정을 한 것뿐이란 말이야. 그게 정말 상염색체인가를 확인하라고 준 거야.
아, 만약에 이렇게 교배를 했는데 지금 우리가 가정한 대로 갔을 때 확률이 사분의 일이 나오는지 생각해 보면 될 거 아니야. 일단 small 에이에이 확률 어떻게 돼? 이렇게 하면 검정 교배 되니까 이분의 일이지. small 비비 확률 혹은 small b 확률 어떻게 되는 거야? 자, 여기서 small b가 둘 중 하나잖아, 그치? 응, 저기서 large B가 오면 끝나는 거야, 그치? 무조건 저쪽에 small b가 와야 돼. 그럼 이분의 일. 그 다음 이쪽에서는 small b가 들어있는 X를 주던 Y를 주던 그럼 이거 발현되는 거네? 그럼 이분의 일로 끝나는 거지? 그럼 사분의 일이니까 맞네. 얘네 독립관계이고 얘는 X에 있는데 얘는 상염색체에 있다고 했을 때 모순이 안 생겼지. 맞기는 한데 이게 만약에 아니라면이라고 뒤집어서 생각해 볼 수도 있긴 있어야 돼. 여기 A도 X, X에 연관됐다면도 생각해 보긴 해야 돼. 근데 그럼 사분의 일이 안 나오긴 하니까. 자, 그 다음에 어, 이거 붉은 눈 정상 날개라고 했어. 붉은 눈은 우성, 정상 날개도 우성이죠. 그쵸? 그건 뭐야? 붉은 눈 large B, 정상 날개 large D. 요게 발현될 확률이 이분의 일이라는 표현을 쓴 거야. 이렇게 만나면 당연히 이분의 일이겠지? 왜? 얘가 상인이었거든. 그 얘가 large 비디를 주면 끝나거든. 이해했어? 그래서 그냥 이 뒤에 붙은 거는 A세트가 여기에서 A, B에 대해서 독립이면서 상염색체 있다라는 걸 확인시켜 주려고 여기를 써놓은 거야. 되니? 자, 그럼 이제 요거 그대로 읽어서 가면 되니까 볼게요. 기억. 세 가지 형질을 결정하는 자는 모두 한 염색체에 존재하는데 그건 아니지. A는 현재 상염색체에 있는 거야. 되니? 자, 다음 니은. 기역에서 형성되는 생식세포의 유전자는 최대 네 가지이다. 어때요? 네 가지 맞죠? A세트 이형이고 비디도 다르게 들어갔으니까. 자, D가 회색몸, 붉은 눈, 정상날개 개체의 비율은 에프 원에서가 에프 투에서보다 높다. 자, 회색몸, 붉은 눈, 정상날개라면, 자, 회색몸, 붉은 눈, 정상날개는 모두 우성, 우성, 우성이지. 그럼 봐봐. 여기가 에프 원이잖아? 여기서 A 우성 확률 얼마? 얘네 교배에서 나오는 거니까 사분의 삼. 그 다음 비디가 우성일 확률은 얘가 large 비디를 주는 순간 끝나는 거지. 그치? 그건 이분의 일이네. 따라서 에프 원에서는 확률 얼마가 되는 거야? 팔분의 삼이 되는 거지. 그지? 요거 교배에서 나온 게 에프 투인 거야, 지금. 그럼 에프 투에서 우성, 우성, 우성은 어떻게 되느냐. 일단 A 우성 확률 어떻게 돼? 기역 니은 교배니까 이분의 일이지. 그지? 자, 그 다음 비디 우성은 어떻게 돼? 비디 우성 역시요. 얘가 large 비디 주면 끝나는 거지? 비디 우성 이분의 일이네. 그럼 여기 확률은 어떻게 돼? 곱해서 사분의 일이네. 따라서 여기 표현된 것처럼 에프 원에서가 에프 투에서보다 높다가 성립이 되는 거지.